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8월 쥐띠님들 종합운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쥐띠님들, 예, 가정들 편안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행운의 컬러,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쥐띠님들 추가 메시지를 보겠습니다. 먼저 행운의 컬러는 보라 컬러입니다. 보라 컬러를 행운이 가득 들어올 수 있는 컬러로 다양하게 또 잘 적용하시고요. 행운의 메시지는 운명에 순응하다. 타로에서 운명은 내 표현입니다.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이제 운명이 나를 잘 밑에서 받들어 줄 거고요. 그래서 너무 전전긍긍 아둥바둥 애쓰지 마시라는 겁니다. 그동안 충분히 애를 많이 써오셨다는 거죠. 예, 운명은 내 편이다. 타로에서. 운명 카드는 좋습니다. 이제는 모든 거가 순리대로 잘 흘러간다는 거죠. 조언의 메시지. 부정적인 생각, 불안한 생각, 쓸데없는 생각 하지 마시라고 합니다. 예, 무조건 좋은 생각, 밝은 생각만 하시고요. 부정적인 생각이 머릿속에서, 예, 마음속에서 자꾸 일어나면 자꾸 내가 커트해야 됩니다. 잘라야 됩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생각으로 자꾸 자꾸 전환을 해야만이 그것 또한 운명에 맡겨서 순리대로 가는 거에 있어 내가 부정적인 생각을 하면 안 되죠. 무조건 밝은 생각, 긍정의 생각 하시고요. 그리고 가능한 내 주위에 부정적인 나와 맞지 않는 흐름들이 계시다면 가능한 좀 거리를 두는 것도 방법이죠. 첫 번째, Page of Wands 카드. 내가 생각하고 바라고 원하는 어떠한 일을 마음속으로 확신, 확언 하신다면 그게 거의 99.9% 이루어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카드는 78장 카드 중에서 굉장히 밝은 긍정의 메시지 카드고요. 내가 무언가를 행하지 않고 생각만으로 그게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거 얼마나 좋습니까? 마음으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 무조건 잘 될 거야. 예, 다 잘 되고 있어. 좋은 결과 올 거야. 예, 무조건 내 마음에서 확신 확언이라는 걸 강하게 하십시오. 굉장히 좋은 의미의 메시지고요. 두 번째, 목돈이 들어올 수 있다고 합니다. 예, 들어올 돈이 됐건 또 예기치 않은 목돈. 예, 어쨌든 우리가 목돈이 들어올 수 있는 거는 좋죠. 예, 우리 쥐띠님들에게 목돈이 또 가득 들어와서 예, 행복한 한 달이 되셨으면 합니다. 세 번째, 구설수가 좀 있네요. 예, 나는 가만히 있어요. 그런데 주위에서 이러쿵 저러쿵 말들이 많습니다. 구설이 있을 때 우리는 항상 조심해야죠. 조심해서 나쁠 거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구설로 인해 또 스트레스를 얼마나 많이 받습니까? 구설이 있을 때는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버리고 또 내가 남의 말 하지 않으면 되고요. 보지도 듣지도 말하지도 말라 이렇게 묵묵히 그냥 내 주관대로 앞만 보고 가시는 거가 좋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는 예, 가능한 좀 예, 피치 못할 경우는 뭐 어쩔 수 없지만 가능한 일부러 내가 사람들을 만나서 예, 많은 사람들이 막 있는 데를 자주 갈 필요는 없습니다. 예, 그래서 구설이 있다고 하는 그 달에는 조금 예, 사람들을 좀 경계할 필요도 있죠. 네 번째, 긴장되는 상황. 마음에서 무언가 지금 좋은 일이 생길 거다라는 기대감이 잔뜩 있어요. 예, 주위에서는 모를 겁니다. 그런데 쥐띠님들 본인들만이 지금 알고 있죠. 나에게 조만간 좋은 일이 생길 거야. 그러한 어떤, 그래서 아까 확신 확언을 하라고 했습니다. 아마 한두 달 안으로 예, 무언가 기다리고 있는 소식이나 또 내가 생각하고 있는 무언가 좋은 일이 아마 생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심리적으로 마음에서 어떠한 갈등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 갈등은 외부로 드러나 있는 것보다 내 마음에서 내가 생기는 거예요. 마음에서 이런저런 안 좋은 생각, 아, 이거 아닌 거 아니야? 저 사람이 나를 좀 싫어하지 않을까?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나와 맞지 않는 거 아니야? 뭔가 이런 불안한 부정적인 생각, 예, 마음에서 막 올라옵니다. 그런 갈등들이. 부정적인 어떤 생각들이. 그런데 그거는 계속 가지고 가면 안 돼요. 싹둑 잘라서 무조건 긍정의 메시지로 내가 전환을 해야 됩니다. 어떠한 부정적인 생각, 예, 또 누군가와 어떤 대립되는 갈등들, 내 마음에서 올라오는 갈등은 싹 잘라버리세요. 예, 전혀 그것 나에게 쓸모없는 갈등이고요. 그래서 계속 확신 확언하십시오. 좋은 쪽으로만. 다음 메시지는 갑작스러운 긍정의 변화가 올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어떤 변화가 올지는 모르지만 우리 쥐띠님들에게 8월에 좋은 변화, 이 좋은 변화는 아주 좋죠. 예기치 않았는데 좋은 일이 막 생겨요. 예, 예를 들어 그동안 약간 침체기였고 무언가 기운이 없었고 또 무언가 일에 대한 열정이 없었다면 다 이제 막 생깁니다. 열정도 생기고 의욕도 생기고요. 그리고 건강이 좀 안 좋았다 그러면 건강도 또 갑자기 좋아집니다. 이런 어떤 긍정의 변화가 어떤 변화가 올지는 모르지만 아마 좋은 변화로 예, 적용이 되실 것 같고요. 기대를 해봐도 되죠. 다음은 혼란에서 벗어나다. 그동안 마음이 혼란했고 주위가 좀 산만했고 엉망진창이었다면 생각에서 네, 혼란함. 이제 이 혼란함이 완전히 벗어난다고 합니다. 우리가 혼란할 땐 정말 모든 게 엉키고 생각도 엉키고 마음도 복잡하죠. 그런데 혼란함이 벗어날 땐 정말 언제 그랬냐 싶게 아, 세상이 다 그냥 환해 보이죠. 아, 좋습니다. 혼란함에 벗어나서 더 이상 이제 나에게 혼란함이 없다. 그건 마음이 곧 편안해진다는 겁니다.
다음은 폭풍 속, 예, 마음이 폭풍 속이래요. 그런데 이거는 현재 무슨 일이 생겨서 폭풍 속이라는 것보다는 과거에 힘들었던 이제 한 몇 년 지금 이어져 왔던 힘들었던 거가 아직 정리가 안 된 거죠. 네, 그래서 그 잔여물이 좀 남아있는 겁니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요. 그래서 지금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이제는 시간이 가는 것만 기다리면 되죠. 아마 지금 8월이니까 9월이나 10월쯤 되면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다 될 겁니다. 그래서 너무 이 지금 남아있는 잔여물 빨리빨리 해결되면 좋죠. 그런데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예, 아마 한두 달, 빠르면 9월, 예, 아니면 10월 되면 완전하게 뭔가 그동안에 힘들었던 거가 정리가 이제 다 끝나거든요. 그럼 세상 홀가분해지겠죠. 그리고 현재 진행형, 앞으로 잘 되고 있는 거, 그런 것만 예, 집중해서 예, 좀 생각했으면 좋겠고요. 다음은 에너지 상승 효과, 예, 제우스 왕카드입니다. 그동안 침체기였고 슬럼프에 빠져 있었고 무언가 다운되어 있었고 무언가 자존감도 바닥이었었고 이러한 어떤 시간이 굉장히 좀 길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 올라갑니다. 예, 내가 내공이 쌓였죠. 그동안 굉장히 몇 년 동안 내가 꾹꾹꾹 내 자신을 누르면서 다시 내 내면을 채워 나갔습니다. 이제 완벽하게 내적인 예, 충만감이 다 갖춰져 있고요. 이걸 이제 밖으로 표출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밖으로 정말 이제 움직이고, 그러니까 본연의 내 모습이 이제 밖으로 드러나는 거죠. 그동안은 내가 나로 안 살았던 거죠. 예. 그렇지만 그게 몇 년은 그랬지만 그 온 시간 중에 그래도 내 내적인 내 삶의 어떤 여러 가지를 내 안에서 차곡차곡 쌓여왔던 거죠. 그게 이제 거의 완성이 되어서 이제 밖으로 서서히 좋은 에너지가 막 올라옵니다. 그러면 쥐띠님들 만나시는 분들 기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또한 쥐띠님들께서도 이때는 혼자만 좀 가만히 계시는 것보다는 사람들을 좀 만나시는 거가 좋습니다. 우리 그런 거 있죠. 사람 만나서 어떤 기운이, 운의 흐름이 바뀌는 거. 지금 쥐띠님들 같은 경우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사람들을 좀 만나시고요. 이제는 좋은 인간관계를 만들어 나갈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제 보는 혜안이 생겼고 보는 내공이 완벽하게 쌓였기 때문에 예, 약간 아직은 두렵지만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고요. 나는 제우스인데 왕인데 예, 다시 일어나야죠. 마지막, 내 마음은 지금 힘들대요. 이 힘든 마음을 누구에게 얘기한들 아무도 모릅니다. 예, 내 마음 지금, 왜냐하면 외적으로 볼 때는 힘들어하는 거 전혀 보이지 않으니까요. 그렇지만 지금 내 마음은 아주 그냥 지옥입니다. 지옥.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카드가 나오면 보통 교회에 가든 뭐 절에 가든 성당 가든 가서 조용히 기도하면서 이 내 안에 힘든 그 마음을 조용히 부처님 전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교회 가서 얘기하고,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신과 예, 내가 이제 대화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해야 이게 풀어지는 거지. 그러면서 내가 내 안에 있는 그 답을 찾아야 됩니다. 내 안에 답이 있습니다. 바깥에서 찾을 수 있는 거가 아니라요. 내가 지금 이 힘들어하는 이유가 뭘까? 그냥 무조건 힘들어만 하면 답이 없어요. 그 수렁으로 빠집니다. 그런데 내 마음에 그 힘든 거가 원인이 분명히 있고 그 원인은 나 자신이 알거든요. 그동안 몇 년 동안 과거에 내가 어떻게 어떻게 살아온 인생에 있어 어떤 것 때문에 내가 지금 힘들고 힘들어 왔던 거. 예. 그래서 그 내면의 힘듦을, 예, 조용히, 조용히 이렇게 좀, 그러니까 그걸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아, 그때 이래서 그거로 인해서 내가 이렇게 힘들었지. 그러면 앞으로 내가 반복하지 말아야 되겠고, 하나의 과거에 묶여 있는 거거든요. 그것도. 그래서 그 원인을 내 스스로 내가 파악해서 내가 지금 힘들어하는 이유들, 네, 그거를 이제, 아, 내가 이제 반복하지 말아야 되겠구나. 이런 어떤 나와의 대화를 하면서 그 마음의 내면의 힘듦을 좀 이렇게 내 스스로 내가 녹여야 됩니다. 네, 그래서 아, 이제 그러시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뭐 전체적인 흐름이 굉장히 에너지가 지금 좋은 에너지로 가죠. 그래서 밝은 생각, 무조건 밝은 생각, 긍정의 생각, 낙천적인 생각만 하십시오. 8월에는 무조건입니다. 그걸 내가 노력해야 돼요. 아침에 눈 떠가지고 아, 오늘은 좋은 생각만 하자. 밝은 생각, 긍정의 생각만 하자. 부정적인 생각이 마음에서 올라오면 그거 싹둑 잘라버리는, 예, 그러한 하루하루 지내시다 보면 내 마음이 편안하고 또 내가 원하는 방향 흐름대로 잘 가는 거죠. 지금은 내 마음이 힘든 거거든요. 내 마음이. 그게 외적인 뭐가 뭐가 힘든 것보다는 이 가슴이 지금 힘들고 아픈 거죠. 그거를 밝은 긍정의 좋은 생각으로 정화를 해서, 예, 아마 8월 그런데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 쥐띠님들 또 운명이 같이 해준다고 하니까 이제는 두려울 게 별로 없을 것 같고요. 우리 쥐띠님들 가정들 건강하시고 편안하시고 소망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늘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